중소기업중앙회는 이천이십사 년 유통채널 입점을 위한 중소기업 품평회 접수를 진행합니다. 선정된 업체는 백화점과 이마트, 롯데온, 쿠팡 등 온오프라인 유통채널에 입점되며 수수료 우대, 판촉비 면제 등 혜택을 제공받습니다.
중소기업중앙회는 올해 상반기 온오프라인 유통채널의 입점업체를 선정하기 위한 품평회 참가 접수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모집 대상은 국내 소재 소비재 제조 중소기업 소상공인으로 대형 가전과 가구를 제외한 전 품목에 해당됩니다. 참가를 접수하는 중소기업은 분야별 전문 엠디의 심사를 거쳐 유통채널 입점 기회를 갖게 될 예정입니다. 이때 참가 유통채널은 오프라인 분야와 온라인 분야로 오프라인은 갤러리아, 롯데, 신세계, 현대, AK 등 오 대 백화점과 이마트, 온라인은 롯데온, 쿠팡입니다. 선정업체에는 실질적인 판로 지원 효과를 위해 각 유통채널별로 수수료를 우대해주고 판촉비 면제, 마케팅 지원 등의 혜택이 주어집니다. 접수는 오월 십일 오후 여섯 시까지며 품평회는 오월 이십팔일로 예정돼 있습니다. 접수 방법과 세부 사항은 중기중앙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하면 됩니다. 중기중앙회는 사업을 시작하는 모든 중소기업에게 판로 확보는 가장 먼저 해결해야 하는 과제이자 도전이라며 이번 품평회가 중소기업의 우수 제품 판로 개척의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뉴스온 김지희입니다.